철근 콘크리트 공법에는 품질관리 기준이 마련되어 있으나 기술 인력과 현장의 관리 수준에 따라서 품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콘크리트 시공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하자로는 콜드조인트, bleeding, 균열, 재료 분리, 피복 두께 부족, 채움 불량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콜드조인트 그리고 동결융해 문제와 이와 관련된 신기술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Cold joint란 콘크리트 타설 중 일체화가 저해되어 생기는 이음부입니다. 콘크리트의 허용 타설 시간을 초과하여 지연 타설한 경우 이미 타설하여 굳어지기 시작한 콘크리트와 이후 타설한 콘크리트 사이에 불연속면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Cold joint는 구조물의 내구성을 저해하게 됩니다. 투수와 투기 현상으로 인해 콘크리트의 중성화가 진행되고 내구성과 강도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철근 부식을 유발하고 구조적으로도 전단 저항 감소를 초래하게 됩니다. 현장의 관리 대책, cold joint의 주요 원인은 타설 시간 지연에 있습니다. 따라서 현장에서는 콘크리트 배차 간격을 사전에 면밀하게 계획해야 합니다. 콘크리트 공사 표준 시방서에 따르면 이어치기 허용 시간은 외기 온도가 이십오 도를 초과할 시에는 두 시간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물량이 중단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배차를 한꺼번에 몰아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 콘크리트가 굳어 시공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작업자들의 배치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교대 작업으로 연속 타설을 실시해야 하며 타설 중에는 콘크리트 내부의 공기를 제거하고 입자 간 거리를 조밀하게 하는 진동 다짐을 누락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레미콘을 생산하는 방식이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과 가까운 곳에 레미콘을 제조하는 배치 플랜트를 설치하여 레미콘을 조달하는 방식인데요. 현대건설이 지난 구월 서울 서초구 재건축 현장에 도입을 결정하였습니다. 이는 토목이 아닌 주택 현장에서는 처음 적용되는 사례입니다. 수도권과 같이 교통체증이 빈번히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레미콘 제조 후 구십 분 이내 타설이라는 원칙을 준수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학계의 연구에 따르면 믹서 트럭 운용보다 배치 플랜트를 설치하여 시멘트를 분할 제조하는 방식이 물류비 절감과 품질 관리 측면에서 이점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콘크리트 동결융해란 경화 콘크리트 내의 수분이 동결과 융해를 반복함에 따라 내구성이 저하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수분은 동결 시 약 구 퍼센트의 부피 팽창이 발생하는데 이때 팽창을 완화할 공간이 없는 경우 콘크리트의 압력이 가해져 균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동해로 인한 손상은 주로 콘크리트 표면의 모르타르층이 분리되는 박리로 시작되어 피로 파괴로 진행됩니다. 동해의 주요 원인이 수분이므로 현장에서는 수분량, 배합비, 혼화제 사용 여부 등을 면밀히 고려해야 합니다. 콘크리트 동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에이제를 사용해 미세한 기포를 형성해 압력을 완화하는 방법이 활용됩니다. 타설 후의 양생관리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설 천막과 열원을 설치하여 온도를 조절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다만 콘크리트에 직접 열원을 설치할 경우 건조 수축으로 인한 균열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단열갱폼을 사용하면 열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표와 디엘이엔씨는 내한 콘크리트를 공동으로 개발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국토교통부의 건설 신기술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이는 영하 십 도에서도 보양과 급열 양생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혹한기에도 동해를 방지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동절기에 사용되던 기존의 한중 콘크리트는 천막이나 보온 조치가 필요하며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에는 온풍기나 급열 장치를 가동해야 하는 등 양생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었는데요. 이보다 더 진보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최근 건설공사 품질관리 업무지침이 개정되었으며 주요 개정사항으로 철강자재와 콘크리트 시험 기준이 강화되었습니다. 안전에 대한 인식이 강화됨에 따라 관련 제도 역시 점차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건설공사의 특성상 완벽한 시공은 불가능하며 더 나은 시공을 위한 노력만이 있을 뿐입니다. 환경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균일한 품질을 확보할 수 있는 제품과 공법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 산업 주체들의 노력이 기대됩니다.